현금 영수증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서비스를 받거나 물건을 사게 되면 결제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신용카드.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그 자료가 바로 국세청으로 갑니다. 근데 여러분이 현금을 내시게 되면 이 자료가 양성화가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탈세의 온상이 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제 현금 거래가 많은 업종들 과세 자료를 양성화하고 탈세를 없애기 위해서 이 제도를 시행을 했고요. 두 번째는 여러분 아마 접대비 실명제라고 들어보셨습니까?
네.
제가 국세청장 할 때 기업들의 임원과 직원들이 회사 카드를 가지고 업무와 관련 없이 술 먹고 골프 치고 선물 사주는 비용을 이게 회사 비용으로 쓰는 겁니다. 이게 세금에서 공제가 되는 거예요. 바로 시행을 했죠. 기업들이 건당 오십만 원 이상의 돈을 쓸 때는 반드시 이게 업무와 관련된다는 것을 입증해야 된다는 제도였습니다. 당연한 것입니다. 선진국들은 이미 다 한 거예요. 제가 그 젊어서 사무관 때 독일에를 갔는데 아, 그 사람들이 우리를 접대하는 거였어요. 근데 밥을 먹고 사진을 찍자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사진이 기념사진인 줄 알았어요. 근데 후에 보니까 이게 증빙서류로 첨부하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이 제도가 이제 비용수익 대응 원칙이라 해서 시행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는 안 한 거예요. 시행할 땐 난리 났습니다. 아마 이천삼 년 말 이때 신문이나 언론을 보면요. 이것 때문에 경기가 침체된다, 내수가 뭐 줄어든다 해가지고 이번에 우리 김영란법 얼마 전에 도입했잖아요.
네.
그때보다도 저항이 훨씬 강했습니다. 근데 정말로 감사하게도 노무현 대통령께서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셔서 이 제도가 시행이 됐습니다.